머독이다! 자, 여러분들 오늘 사십오 초 포켓몬 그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에 화면 그림이 나오고요. 포켓몬이 나오고 사십오 초 동안 그거를 그리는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do it! 아, 마그마 포, 그거야. 마, 마그마. 잠깐만. 어. 오, 딱 봐도 마그마인데 이거? 어. 오, 딱 봐도 마그마잖아 이거. 그 다음 이제 어, 이제 이거를 어, 이게 슝슝슝슝슝.
어, 어, 그다음 이거를 어, 딱 몸통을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노란색으로 딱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 이거를 어, 마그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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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그다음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음, 이렇게 이렇게 어, 그다음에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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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중요해. 그다음에 불꽃. 야, 마그마. 아, 초나네. 야, 야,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.
됐어! 아, 그렇지. 음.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간지 포켓몬. <laughs> 정답 또가스. <laughs> 야, 아니야, 이게, 야, 이게 솔직히 잘 그리면 잘 그릴 수 있거든요? 근데 이게 시간초가 걸려있다 보니까 시간초가 없으면은 이게 완전 이쁘게 그릴 수 있는데. 음. 야, 이거 그린 사람들이야. <laughs> 야, 존나 못 그렸네, 야. <laughs> 진짜 씨발. 어. 하고
등 해주고, 음, 해줘. 그렇지. 이제 눈 좀 그려. 어. 그렇지. 불쌍한 포켓몬. 응. 하고 이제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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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색칠을 못해. 어떻게 다 해, 이거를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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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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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네, 시커먼 거. 하나, 둘, 크리! 셋, 넷, 다섯, 여섯, 그렇지!
됐어. 누가 봐도 파라스. <laughs> 야, 씨발. 야, 왜 센지를 거려. 인상신 일단 머리부터 고양이 얘기를 해줘. 그 다음 음 이상 <laughs> 미안하다 이상해씨. 미안하다 이상해씨. 와, <laughs> 야, 이거 귀엽다. 야, 이거 좀 귀엽게 그렸는데 끝났나봐. <laughs> 세 번째 씨발.
투구게.
여러분 한번 그린 거 제가 여러분들 봐보세요. 아, 이거 난이도가 좀 있네. 잘 보세요 여러분들. 예. 뭘까요? 윈디. 어떻게 알았어? 야. 얘들아, 어찌 알았냐?
야요이.
아니, 어, 어떻게 그렸지? <laughs> 처참하구나. 어? 아, 첫 번째가 그나마 낫대. 어우, 이, 이번에 그, 그건데? 예. 이번에 포인트만 또 살린다.
이거는 다 했지. 예. 정답 머독 하지마. 딱 두두두두. 그렇지. 뚜 두두두두. 딱 딱 두두두두. <laughs> 씨발 오답이잖아. 두두두두.
자, 과연! 아, 맞아, 맞아. 성원숭, 봐봐. 이게 손목과 발목에 포인트 준 거 봐봐. 와, 이런 디테일, 디테일함이 어딨어요 도대체. 봐보자. <laughs> 씨발, 다 똑같은 포즈. <laughs> 다 똑같은 흑드라곤 그거잖아, 포즈. 야. 유일하게 나랑 저 오른쪽에서 두, 두 번째만 내렸네, 팔을. <laughs> 근육 봐봐, 오른쪽 맞아 죽겠는데? 세 번째 찌그러진 거 봐봐. 얼굴에 씹은 건 뭐야? 내 거 봐봐. 귀엽고 포인트 있으면서 되게 누가 봐도 성원숭. 이게 중요한 거거든.